십칠 번 문제를 푸는데 만약에 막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고 했으면 어, 시간 안에 이 시험 문제를 다 풀지 못했을 거예요. 자, 보겠습니다. 음, 자, 여기 보니까 요런 이 차 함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고 여기 접선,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서 수사해발 내렸을 때 여기 있는 에스 원과 여기 있는 에스 투의 넓이가 같다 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이 점과 이 점이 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뜻이죠. 그쵸? 그리고 이 직선이 접선이네요. 이 방정식, 이 이 차 함수에. 그쵸? 자, 여기 축은 이죠. 이 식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지. 그쵸? 자, 그 다음에 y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a랑 y는 bx, 이 직선은 서로 한 점에서 만나요. 그쵸? 자, 즉 얘가 근이 한 개라는 뜻이고, 그쵸? 이항을 했을 때 얘가 뭐란 뜻이야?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진다라는 뜻이지. 그쵸? 이 점하고 이 점 대칭이에요. 뭐에 대해서? 이 축에 대해서. 여기 좌표값 영이죠. 여기 길이 이면은 여기랑도 같겠지. 대칭이니까. 그럼 여기 좌표가 사라고. 즉 얘는 x 빼기 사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어진다라는 뜻이야. 이해됐니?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잖아. 사에서. x는 사에서 얘랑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. 우리 수업 시간에 얘가 어떻게 어떤 그런 구조들을 갖고 있는지 얘 함수 그래프 그려보면서 분석을 했었잖아. 그쵸?
얘는 사실은 더 분석해보면, 더 얘기해보면 이 함수가 y는 영이라는 x축하고 x는 사에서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뜻이야. 오케이? 즉 여기 있는 얘 사 플러스 b가 뭐라는 뜻이야? 얘를 이로 나눈 게 사다 라는 뜻이야. 이해됐니? 얘 완전 제곱식 꼴로 고치면 x 빼기 사의 제곱으로 된다라는 거야. 그치? 그럼 b값 구했어요. 그쵸? b값 구하면 얘가 이 꼴로 만들어져야 되니까 a값도 구한 거죠. 그쵸? 그런 a값도 다 구할 수가 있다.